이어서 전남 동부권에서 전해드립니다. 내년 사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앞두고 국제원예생산자협회의 마지막 현장 실사가 진행됐습니다. 버나드 오스트롬 협회장 등은 지난 이십이일부터 사흘 동안 국가정원과 순천만 습지 등을 둘러보고 박람회 준비 상황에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협회 측은 정원을 도심으로 확대하는 기획 의도에 공감하며 기후변화에 대응한 모범적 사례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Chairman of the City Council.
여수지방해양수산청은 휴가철 여객선 이용객 증가에 대비해 다음 달 십일까지 특별수송 대책을 추진합니다. 여수해수청은 특별기간 동안 여수 고흥 지역 열두 개 항로에 여객 십만 구천여 명, 차량 삼만 육천여 대가 이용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일부 항로의 운항 횟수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해수청은 또 여객선 내 마스크 착용 등 코로나 방역 지침도 수시 점검할 예정입니다. 정인화 광양시장의 지방선거 공약인 십구 세 이하 백만 원 재난지원금 선별 지급안이 광양시의회 이번 임시회에서 본격 논의됩니다. 광양시는 십구 세 이하 백만 원, 그 외 시민에게 이십만 원씩을 지급하는 내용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에 대해 시의회에서는 보편적 원칙에 따라 전 시민 사십만 원 일률 지급 의견을 제시하면서 내일 시의회 총무위원회를 시작으로 이십팔 일 예결위 등에서 논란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광양시는 도시미관을 해치는 각종 생활 폐기물 처리를 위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오는 이십구일까지 공한지나 개인 사유지 등에 방치된 생활 폐기물 등을 전수조사한 뒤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수거할 계획입니다. 또 무단투기가 빈번한 곳에 대해서는 씨씨티비를 추가 설치하고 무단투기자에 대한 단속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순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